자, 여러분 341페이지에 유제 5번을 볼게요. 이렇게 쌍곡선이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있을 때 얘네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각각의 꼭지점, 초점, 주축, 점근선을 구하라고 했죠? 그죠, 여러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시면요. 얘가 쌍곡선인지 알 수 있죠? 어떻게 알았어? 병엽아, 쌍곡선인지 어떻게 알았어? 가운데가 마이너스 있다는 뜻입니다. 가운데 플러스는 뭐야? 타원. 아시겠죠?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오른쪽이 마이너스 1이지. 1번 유형이야, 2번 유형이야? 2번 유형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럼 여러분 공식이 뭡니까? 지금 A제곱 얼마예요? 5지. B제곱 얼마입니까? 4예요. 그럼 여러분 C제곱 얼마입니까? 2를 더한 거지. 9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얼마야? C는 뿔마 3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뭐예요? 얘는 2번 유형이니까 어디 위에 있어야 돼? Y축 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뭐야? 여기에 F가 0,3, F-가 0,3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프는 당연히 얘를 감싸고 나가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그 여러분 어때요? 얘가 만나는 게 뭡니까? X, 말하자면 뭐예요? 얘는 뭡니까? 여기 만나는 점은 X값이 얼마야? 0이지. X 0 넣어봐. 그 Y가 얼마입니까? 얼마야? 예, 2예요. 정확히 말하면 뭔가 뿔마 2가 되겠죠. 여기 2입니다. 이게 뭐야? 마이너스 2가 된다. 아시겠죠? 끝났죠, 여러분? 자, 보면 여러분. 자, 꼭지점 누굽니까? 둘이 만나는 점이죠? 어때요? 뭐야? 0,2하고 뭐? 0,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초점 뭡니까? 0,3하고 얼마요? 0, 3이 되죠. 그럼 주축은 누굽니까? 얘죠, 얘죠. 그죠? 주축의 길이는 얼마야? 주축의 길이는 4가 나오고요. 자, 그럼 점근선 구합니다. 점근선 공식 뭐였죠? y는 뿔마 a분의 bx였죠. 맞습니까? 자, a가 얼마입니까? A가 루트 5죠. 그치? A는 얼마야? 루트 5. B가 얼마입니까? 2입니다. 그 뭐야? 뿔마 y는 루트 5분의 2x. 자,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죠. 끝났죠? 자, 그럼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 보겠습니다. 여러분 얘를 보니까 어떻게 나옵니까? 이렇게 모양이 나왔지만은 사실 여러분 뭐예요? 16 곱하기 9가 144잖아요. 그쵸? 양변에 뭘 나누면 돼? 144를 나눠보겠습니다. 상관없죠? 똑같은 식이니까. 뭡니까? 얘는 1 나오죠. 얘는 얼마 나옵니까? 9분의 나오죠. 얘는 얼마입니까? 16분의 1 나온다는 겁니다. 끝났죠, 여러분? 선생님 물어봅니다. 1번 유형, 2번 유형이야. 병엽아, 1번이야, 2번이야?
조만아? 2번이죠? 2번이라고요? 1, fuck you. 1번이지 병신아. 플러스 1이잖아. 잠깨! 아시겠죠? 니가 불러. 초점 공식 뭐야? C제곱은 2로 더한 거죠? 맞아요. 25죠. 얼마입니까? 뿔마 5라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얘는 1번형이니까 초점이 어디 있어야 돼? X축 위에 있어야 돼. 여기에 5가 있고 뭡니까? 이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프 어떻게 나온다? 이렇게 나온다. 맞습니까? 그럼 주축의 그림 얼마입니까? 2A지. A가 얼마야? 3이잖아. 얘 얼마입니까? 3. 마 3이 되겠죠. 자, 꼭지점 뭡니까? 3,0 마이너스 3,0. 맞습니까? 자, 주축의 길이 얼마야? 6. 그쵸? 거래차 얼마? 6. 자, 그 다음에 초점 누굽니까? 5,0 마이너스 5,0. 점근선 뭡니까? Y는 뿔마. 여러분 어때요? A가 얼마야? 3이지. B가 4죠. 뿔마 3분의 4x. 그래프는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럼 342페이지 5번 넘어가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좀 머리를 굴리는 문제 나오는 겁니다. 아까까지는 그냥 외우는 거였잖아. 그죠? 자, 여기서부터는 뭡니까? 쌍곡선의 정의를 그대로 활용하는 문제야. 자, 여러분 5번. 예, 예제 5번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얘 쌍곡선 맞죠? 왜? 가운데가 마이너스거든요. 그쵸? 오른쪽에 플러스 1인 거 보니까 1번 유형입니다. 그쵸? 자, C제곱 얼마 나옵니까? 36 나오죠. C는 얼마야? 뿔마 6이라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 1번 유형인 거 뭡니까? 얘가 어디에 나와요? 꼭, 초점 어디에 나와? 여기 나오죠? 6. 얼마? 마이너스. 자, 그리고 그래프 어떻게 나옵니까? 얘를 감싸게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선생님 물어보죠. 얘 거래차가 얼마일까? 이거의 절반이죠. 봐봐. 여러분, 일단은 A제곱이 16이잖아. 그치? 그럼 A는 얼마입니까? 뿔마 4지. 이거 두 배 얼마야? 8입니다. 거래차 8이죠. 그죠? 여러분 보세요. 거래차는 8이 되고요. 얘 거래 얼마입니까? 얘는 뿔마 4니까 여기가 4가 되고 여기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자, 끝났죠, 여러분? 자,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점 P가 여기 위에 있댔죠. 여러분, 점 P에 대해서는 정보가 없습니다. 그쵸? 여기까지야. 근데 뭡니까? 초점과 P하고 초점의 각도가 얼마야? 90도라 했죠. 무슨 말이냐? 이렇게 그것도 아니. 아우, 쉣! 잘못 껐네요. 대충 P를 옮깁니다. P를 옮기죠. 그럼 뭡니까? 여기가 대충 90도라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상상력 동원해보세요. 상상해봐. 그쵸? 상상하면 뭐가 됩니까? 현실이 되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 뭐예요? 얘 직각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의 정의를 그대로 이용하는 겁니다. 자, 직각삼각형 공식 뭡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라는 거죠. 자, 여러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거의 길이를 m이라고 하고요. 이거의 길이를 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뭐 돼요? m제곱 더하기 n제곱은 이거 길이 얼마죠? 6.
12.
아, 10이에요. 그럼 뭡니까? 12의 제곱이니까 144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우리가 식이 부족해요. 끝이야, 이거. 넓이 구하라 했지. 넓이 구하는 거 뭡니까? 2분의 1 곱하기 m 곱하기 n 구하면 되는 거야. 그쵸? 또 하나씩 만들어야 돼. 효원이 식 뭐 만들어야 될까? 바로 쌍곡선의 정의라는 거죠. 자, 그럼 쌍곡선 정의 뭡니까? 특정한 점에서 있죠. 여기 거리에서 얘 거리 뺀 차가 일정하다는 거죠. 그 뭡니까? 쉽게 말하면 m에서 n을 뺀 게 얼마야? 거리 차가 2a잖아. 생각 2a를 뭐라 했어? 8을 했죠. 항상 8로 일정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문자 두 개, 식 두 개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뭐 합니까? 선생님이요. 얘와 얘를 모양을 좀 비슷하고 치기 위해서 얘의 양변을 제곱합니다. 상관없죠? 그 얼마 나옵니까? m제곱 마이너스 2mn 플러스 n제곱이 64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때요? m제곱 플러스 n제곱 있죠? 얘가 원래 얼마였어? 나왔죠? 위에? 144라는 겁니다. 얘가 144라는 거죠. 자, 넘겨볼까? 넘겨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144 나오겠죠? 그쵸? 그럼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얼마? 80이라는 겁니다. 그럼 mn은 얼마야? 40. 40. 답 얼마입니까? 20이 나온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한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 343페이지에 유제 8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 있을 때, 초점이 있을 때, 얘 삼각형 PF와 F-의 둘레 길이가 40일 때 이 값을 구하라고 했죠? 여러분 별거 아니야. 뭐 하면 돼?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쌍곡선의 정의를 그대로 불러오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프를 그려서 봅시다. 얘는 몇 번 유형입니까? 플러스 1이죠. 1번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1번이니까 한번 그래프 그려보죠. 자, 여러분 다 알고 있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야? C제곱입니다. 얼마 나옵니까? 100 나온다는 겁니다. 아주 좋죠. C는 얼마입니까? 10. 맞습니까? 얼마? 마이너스 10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프는 얘를 감싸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1번 유형이니까 어때요, 여러분? A제곱이 64니까 N 얼마입니까? 뿔마 8이 되겠죠. 뭐야, 여기가? 8. 이게 뭡니까? 마이너스 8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주축의 길이 얼마예요? 주축의 길이는 16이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예, 주축의 거리 얼마예요? 2A가 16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거리의 차가 16을 유지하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여기에는 점 P를 했죠? 좋아요. 네, 점 P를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뭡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뭐가 나와요? 삼각형이 나온다. 그쵸? 둘레의 길이가 40이랬죠? 여러분 모르긴 몰라도 우리는 봐봐. 여기에 둘레 길이를 M이라 하고 여기를 N이라 할게요. 길이를 M, N이라 하자. 그치? 근데 여러분 얘는 알고 있죠? 얘 얼마입니까? 20이라는 겁니다. 그럼 뭐야 결론은? M 더하기 N이 얼마야? M 더하기 N이? 네, 20이라는 거야. 그럼 하나 더 있죠? 공식. 뭡니까? M-n이 얼마 나와? M-n이 얼마 나올까? 거래차 16 나온다는 거죠. 뭘 고민합니까? 맞습니까, 여러분? 자, 뭐 하면 돼? 연립합니다. 2m이 얼마야? 36이죠. M이 얼마? 18. N은 얼마? 2. 끝났죠. 자, 그럼 PF 뭐 이거 되겠죠? 제곱 얼마입니까? 18의 제곱이죠. 더하기 얼마? 2의 제곱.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343페이지에 9번을 보겠는데요. 자, 여러분 쌍곡선이 나왔을 때 초점과 한 점과 또 초점의 각도가 세타라 했을 때, 자, 이런 걸 성립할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죠. 여러분 얘는요 노골적으로 코사인 제2법칙을 물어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이거 들어가기 전에 코사인 제2법칙을 먼저 설명해 줄게. 여러분 삼각형 있죠? 얘를 A라고 얘를 B고 얘를 C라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삼각형이 봐봐. A랑 마주보는 각이 large A야. 그죠? B랑 마주보는 각이 뭡니까? large B가 되고요. 얘랑 마주보는 게 뭡니까? large C가 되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 모든 삼각형에 대해서 이 법칙은 성립합니다. 자, 이름은 뭐냐? 코사인 제2법칙. 1법칙 시험 잘 안 나와요. 사인 법칙 잘 안 나옵니다. 얘는 시험에 잘 나온다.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돼요. 뭡니까 여러분? 이거죠? 한 번 정해봐. A의 제곱은 뭡니까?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에 그 다음에 코사인 얘 값 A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정리하자. 여러분 얘랑 쌍이야. 얘랑 쌍입니다. A면 large A야. 그쵸? 자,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치 뭐랑 같습니까? 네, 피타고라스랑 비슷해요. 근데 피타고라스 아니야. 그죠? BC가 또 나왔죠. 앞에 2를 곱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 IQ 테스트 해보죠. 자, 여러분 얘는요 A제곱뿐만 아니라 다 되는 거야. 자, B의 제곱 뭐랑 같을까? 불러봐. 네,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얼마? 2AC 코사인 large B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자, 또 불러봐. C제곱 뭐야? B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이게 코사인 제2법칙입니다. 여러분 뭐예요? 얘를 변형시키는 게 또 식이 엄청 나오죠? 네, 얘를 가지고 얘를 변형시킨 게 코사인 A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네, 구할 수 있어요. 그치? 또 얘만의 공식이 있죠. 하지만 이 공식이 어디서 나온 식이다? 여기서 나온 식이야. 그러니까 뭐야? 얘만 외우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좋아요. 일단 지우고 여러분 <laughs> 머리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울게요. 다 머릿속 전환시켰죠. 자, 다시 쌍곡선 돌아옵니다. 얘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표시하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양변을 뭐로 나눠? 4로 나누는 겁니다. 4, 4, 1이 되겠죠. 자, 그럼 봅시다. 얘는요, 몇 번 공식입니까? 1번이야, 2번이야? 플러스 1인 거 보니까 1번이겠죠. 좋습니다. 하나 더 나오죠, 여러분? C제곱 얼마 나옵니까? C제곱은 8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쵸? 1번이니까 뭐야? 초점은 X축 위에 있다. 얼마야? 2루트 2하고 얼마? 마이너스 2루트 2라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맞습니까? 자, 또 봅시다, 여러분. A제곱 얼마요? 4지. A는 얼마입니까? 2입니다. 그럼 2는 얼마야? 4라는 거죠. 얘는 2, 얘는 마이너스 2. 맞습니까? 그럼 뭐야? 거리의 차가 얼마야? 주축이 거리의 차가 똑같죠? 얘가 얼마다? 얘가 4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좋아요. 자, 여기까지 했는데 여러분 보세요. P라는 점 찍었을 때 얘가 뭡니까? F-P의 F가 세타라고 했습니다.
그쵸? 봐봐. PF 다시 여러분 이 길이가 뭡니까? 이 길이의 3배를 했죠. 무슨 말이야? 얘가 M이라면 얘는 3M이 성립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거 길이 얼마입니까? 아래가 삼각형이죠. 아래 얼마야? 아래 얼마야? 4루트 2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코사인 값 구할 수 있댔죠? 그치? 구하면 되겠지. 근데 여러분 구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자. 선생님이 안 쓴 게 있죠? 뭐 안 썼을까? 바로 제일 중요한 거. 이 단원이 뭐야? 쌍곡선이 아니에요. 쌍곡선의 정의를 안 썼다는 겁니다. 여러분 쌍곡선 정의 얼마야? 여기서 뺀 게 얼마나 나온다는 거야? 일정하다는 거야. 아, 이거 아니죠. 주축이 얼마입니까? 4라는 겁니다. M이 얼마일까? 2M이 4지. M이 얼마야? M이 2라는 겁니다. 그리고 M이 2면 얼마야? 여기 2죠? 여기 얼마 나옵니까? 6이 나온다는 거죠. 세 변의 길이라면요, 끼인 각을 알 수 있습니다. 뭘로? 코사인 제2법칙으로. 자, 그럼 해보죠. 이거의 제곱이죠. 4루트 2의 제곱은 뭐랑 같다? 이거의 제곱 얼마입니까? 36 더하기 제곱 얼마입니까? 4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야? 10이지. 또 이거 곱하니까 얼마입니까? 24. 모르는 코사인 어딜까? 세타값. 이 공식이야. 자, 계산하죠. 얼마입니까 이거? 이거 얼마 나와요? 16이 곱하니까 32. 넘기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4지. 또 넘겨봐. 마이너스 8 맞습니까? 마이너스 8은 얼마야? 이거죠. 마이너스 24 네모칸이죠. 나누니까 얼마입니까? 3분의 1이라는 겁니다. 코사인 세타는 얼마다? 3분의 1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 345페이지 들어가면요, 우리가 쌍곡선의 평행이동을 공부합니다. 근데 얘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원래는 식 있지. a제곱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의 제곱이 1이라는 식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뭡니까? m만큼 이동시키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식이 뭐가 됩니까? X축으로 m만큼의 x 대신에 뭐 넣으면 돼? x-m 넣으면 되고요. 얘는 y 대신에 뭐 넣으면 됩니까? y-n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뭐 넣으면 됩니까? 여기다가 x-m, 여기다 뭐 넣으면 됩니까? y-n을 넣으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알겠죠? 자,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 문제 풀어보죠. 345페이지에 유제 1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초점이 나와 있고 주축이 나와 있는 쌍곡선인데 자세히 보시면요. 어때 얘네들이? 원래 이러면 어떻습니까? 기본식에서는 둘 중에 하나가 X축이나 Y축이 뭐 나와야 돼요? 0 나와야 돼요. 0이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얘는 쌍곡선인데 기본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한 거예요? 기본식에서 평행이동 시킨 식이라고 했죠? 자, 그럼 어쨌거나 이건 뭡니까? 쌍곡선을 구하라고 했지. 그럼 뭡니까? 여러분 이런 식은요, 그냥 쌍곡선의 정의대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의가 뭡니까? 정의가 뭐예요? 어떤 특정한 점 P가 있습니다. X, Y야. 그럼 뭡니까? P, FP에서 F-P를 뺀 게 얼마입니까? 주축의 길이가 거리의 차 똑같죠? 얼마입니까? 8로서 일정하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다가 절대값 쓰는 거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PF, FP 어떻게 구합니까? 얘와 얘 거리죠. 뭡니까? x-4의 제곱 더하기 y-9의 제곱의 루트에서 뺀다는 겁니다. 뭡니까? 자, 얘와 얘 거리죠. 뭡니까? x-4의 제곱 얼마입니까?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이 얼마 나와요? 네, 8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중요한 게 있죠? 얘보다 얘가 클 수 있잖아. 근데 얘 양수지. 반드시 뭘 씌운다? 절대값을 씌우고 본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무리수인데 두 개 있죠? 무리방정식 뭡니까? 하나씩 전개하는 거죠? 뭡니까? 얘를 잡아다가 오른쪽 넘기면 뭐가 돼요? 플러스 되겠죠? 그 뭡니까? 얘가 는이 되고 여기는 플러스로 교묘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양변은 뭐합니까? 양변을 제곱시켜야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아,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제곱시키기 전에 이거 선생님 있지? 얘를 절대값 풀어주니까 뭐가 돼? 얘는 뭐가 됩니까? 뿔마 8이라는 거 알고 있죠? 맞습니까? 이거 알잖아. 여러분 원래 이거 풀어주면 뭐 됩니까, 이거? 이게 뿔마 8이 돼요. 그지? 이 상태에서 넘기는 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해가시죠? 양변 뭐 하면 됩니까? 네, 제곱하겠습니다. 자, 양변을 제곱하니까 뭐 됩니까? 얘는 사라지죠. 그죠? 제곱은 그대로 있고요. 그치? 또 뭡니까, 여러분? 얘 봐봐. 얘가 그대로 사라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이거의 제곱 얼마야? 플러스 64가 되고요. 근데 여러분 뭡니까? 플러스 2ab가 있지. 그럼 뭡니까? 뿔마 2 곱하기 8 곱하기 2값 있죠? 똑같이 한 번 더 써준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자세히 보시면요. x-4점 두 개 있죠? 그럼 뭡니까? 얘와 얘는 그냥 통째로 사라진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전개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거? y제곱 마이너스 얼마? 18y 플러스 얼마입니까? 81는 뭐랑 같아요? y제곱 얼마? 6y 플러스 9 더하기 64에다가 이 세트라는 거죠. 자, 그럼 검산하세요. 맞나 봐봐. 확인해봐. 오케이? 지웁니다, 이거. 맞죠? 지웁니다. 자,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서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야. 아시겠죠? 자, y제곱 사라지죠? y제곱 사라지죠. 자, 다 넘겨. 그죠? 얘 맞는 거 다 넘기는 겁니다. 전부 다. 왜? 루트를 또 한 번 제곱시키기 위해서야. 알겠습니까? 여러분 넘기니까 뭐 나와요? 플러스 6y 뭐 됩니까? 마이너스 6y 되겠죠. 더 뭐나? 마이너스 24. 좋습니다. 마이너스 24. 암산 잘해야 돼. 자, 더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73이지. 73 넘겨봐. 빼지. 얼마입니까? 네, 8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보세요. 양변에 8 나눌 수 있지? 그죠? 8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플러스 1 나오죠. 그치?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y 되는 겁니다. 오케이? 더 이상 안 되지? 그지? 이제 뭐 합니까? 또 제곱시키는 겁니다. 오케이? 여러분 제곱시키는 거 어때요? 뿔만 의미가 없죠, 더 이상. 그쵸? 뿔만 의미 없고 2는 뭐가 돼? 4가 되고요. 루트는 뭡니까? 그대로 사라진다는 겁니다. 반드시 가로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쵸? 네, 지웁니다. 이러면 이거 제곱하니까 얼마 나옵니까? 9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1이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쵸? 자, 좋아요, 여러분. 아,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 보세요. 얘도 이게 이거잖아요. 그쵸? 다 지워버리고. 전개합니다. 얼마 나와요? 4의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맞습니까? 그치? 자, 여러분 얘는요, 풀어줘. 4의 가로치고 뭡니까? y제곱 6y 플러스 9. 맞나요? 검사해봐. 맞아? 네, 넘어갑니다. 자, 이거 뭐 합니까? 전개하세요. 4y 제곱이지. 넘겨 얼마야? 마 4y 제곱이죠. 뭐 됩니까? 5y 제곱. 얘는 사라져. 맞나요? 24. 넘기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4. 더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30. 그쵸? 36. 그쵸? 이 플러스 제곱. 36 넘겨 뭡니까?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35. 맞나요? 뭐로 묶어? 5로 묶어봐. 뭐 됩니까? y제곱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7. 맞나요?
제곱으로 바꿔야 되지 않나?
네, 보통은 제곱꼴인데.
근데 저 마음껏.
5, 5, 5. 아, 예, 맞아요. 뭐냐면요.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봐봐. 이 부분 있죠? 마이너스 35는 빼시고 먼저 5로 묶어보자. y제곱 마이너스 얼마야? 6y지. 마 35죠. 맞습니까? 완전 제곱씩 고쳐야 돼요. 그럼 뭐입니까? y를 묶어보죠. 얼마입니까? 얘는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9까지 따라 나오겠죠. 그치? 그리고 얘 뭐 됩니까? 마이너스 35가 되겠지. 맞습니까? 봐봐. 다시 검사해봐. y제곱 마이너스 6y 나오죠? 9 사라지고. 이거 맞지? 그럼 얘는 뭐랑 같습니까, 여러분? 자, 넘기니까 어때요? 넘기니까 이거. 곱하죠? 마이너스 얼마야? 45. 밖에 나오겠죠? 그럼 이게 뭐 되는 겁니까, 여러분? 5 곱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에 이거 더하니까 얼마야? 80이라는 겁니다. 마이너스 80이 얼마 나와요? 4의 x 마이너스 4의 제곱이라는 거죠. 다 끝났죠? 이제 뭐 하면 됩니까? 모양만 깔끔하게 하면 돼요. 자, 뭐 하면 돼? 얘를 보죠, 여러분? 얘를 1로 넘깁니다. 그럼 뭐 돼요? 4의 x 마이너스 4의 제곱에 넘기니까 뭐라? 마이너스 5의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마이너스 80이라는 거죠. 양변 뭘로 나눠? 80으로 나누는 겁니다. 80으로. 그치? 자, 80 나누고 80 나누고 80 나누니까 이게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1. 얘 얼마 나와?
20분의 1. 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16분의 2. 오! 그래서 뭐가 나왔다? 쌍곡선이 짜잔 하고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선생님은 이런 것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치? 선생님 좀 이따가 이거 더 쉽게 풀면 알려줄게요. 자, 넘어갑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347페이지 유제 5번을 보면요. 자, 쌍곡선을 이용한 점의 자취의 방정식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얘를 보면요. 쌍곡선이라는 게 전혀 안 보여요. 근데 만들어 보니까 쌍곡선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 보시죠, 여러분. 자, F라는 점과 X축에서 이르는 거리의 비가 3대 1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얘 봤을 때 쌍곡선이 보여, 안 보여? 전혀 안 보이죠? 그죠? 자, 여러분, 얘 P의 자취의 방정식 구해보죠. 여러분, 자취의 방정식 구할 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뭡니까? 바로 P점을 설정하는 겁니다. P를 x, y로 만들어보죠. 그죠? 두 번째 뭡니까? 얘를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봐라. 얘와 얘 이르는 거리가 B가 3대 1이랬죠. 그죠, 여러분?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 대충이라도 그래프를 그리는 게 좋아요. 자, 뭡니까? F는 0, 0,8이죠. 이게 F 되는 겁니다. 0,8. 자, X축은 뭡니까? 이게 되겠죠? 선생님이 점 P를 그냥 찍어볼게요. 다 내 맘대로 찍은 거야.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때요? 이 거리가 얼마예요? 이거죠. 이거의 거리. 그죠 뭡니까? 또 X축에 있는 거리는 뭡니까? 이거요. 맞습니까? 그쵸? 그럼 뭡니까 여러분? 얘 거리가 PF가 되고 얘 거리는 뭐랄까? 그냥 PX라고 하자. 알겠죠? 얘와 얘 거리 비가 얼마라고요? 3대 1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뭐야? PF 대 PX가 3대 1이라는 거죠. 그럼 우린 뭐 하면 돼? PF의 길이 구하면 되겠죠. 자, P라는 점은 S, Y예요. 얘 점 나와 있죠. 뭐 하면 됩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PF는 뭐야? X-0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8의 제곱의 루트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PX는 누굽니까? 이거죠. 여러분 이것은 어렵게 구할 필요 없어. 얘는 뭐랑 같습니까? 바로 Y 값이죠. 그치? 이게 Y 값입니다. 근데 여러분 주의하겠죠? 얘가 아래에 있으면 뭡니까? Y 값이 음수 나오겠지. 그 뭡니까? 반드시 절대값 y를 해준다는 겁니다. 얘가 얼마예요? 3대 1이라는 겁니다. 이해 갑니까? 자, 여러분 정리해보죠. 얘 곱하기 얼마입니까? 3의 절대값 y는 뭐예요? 곱하니까 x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8의 제곱이라는 거죠. 끝났죠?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식을 정리해서 보기 편하게 고치면 되는 겁니다. 자, 양변은 뭐해? 제곱시킨다는 거죠. 그쵸? 양변 제곱시키니까 얼마나 합니까? 9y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이거 얼마입니까? y제곱 플러스 얼마야? 16y 플러스 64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할 일은 뭐예요? 얘를 다 넘기는 거야. 얼마나 와? 8y 제곱을 넘기니까 마이너스 16y. 그쵸? 자, 여러분 보세요. 넘기니까 뭐 돼? 이거 넘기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은 64라는 거지. 맞습니까, 여러분? 잡아. 넘기니까 8, 마이너스 16, 그죠? 얘를 또 여기 넘긴 거야. 마이너스 x의 제곱 64. 자, 여러분 얘 보이시죠? 뭐로 묶어? 8로 묶습니다. y제곱 마이너스 2y지. 그치? 근데 이름 뭐야? 다시 이거 끊어봐. 원래 마이너스 1까지 해줘야겠죠, 여기서. 그 뭡니까? 얘가 이거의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여러분, 선생님 여기까지 한 거야, 지금 여기까지. 8y제곱 마이너스 16y는 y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에 곱하기 8과 똑같다는 겁니다. 자, 전개해봐. y제곱 마이너스 2y 나오지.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1 사라지니까 y제곱 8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6y가 나온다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정리하면 얼마나? 8에 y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8까지 나온다는 겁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야. 또 뭐죠? 마이너스 x제곱이 64라는 거죠. 이게 넘겨보면 얼마입니까? 플러스 8 되죠? 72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원래 모양이 이게 아니야. 원래 모양 뭡니까? 양변은 마이너스 곱하니까 x의 제곱에 마이너스 8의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마이너스 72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리고 x의 제곱 앞에는 플러스 만들어줘야 돼요. 반드시. 그잖아. 이게 뭡니까? 70이 나온다는 겁니다. 양변을 72로 나누니까 이게 되겠죠? 맞습니까? 이거 얼마야? 9라는 겁니다. 끝났죠? 이게 뭡니까? 쌍곡선인데 초점이 y축 위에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끝.